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산 자가 어떤 모습이어야 되는지, 어떤 신앙이어야 되는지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리교의 창시자가 누군지 아십니까? 요한 웨슬리죠. 예, 요한 웨슬리 목사님이 한때 구원의 확신에 대해서 고민한 적이 있었대요. 내가 정말 구원을 받았나? 굉장히 열정적으로 사역도 하고 목회도 했는데 어느 날 생각해보니 아, 내가 정말 구원의 확신이 있는가라고 그런 마음에 고민이 들었대요. 누구보다 성경도 많이 읽고 기도도 많이 했기 때문에 당연히 나는 구원의 확신이 있는 줄 알았지만 그 마음속에 혼란함이 찾아온 거예요. 매우 혼란스러운 마음을 갖고 이제 내가 앞으로 사역을 어떻게 하고 내가 이 맡은 직분을 어떻게 감당해야 되나 큰 고민하고 있었을 때 말씀을 묵상 중에 구원의 확신을 얻었다고 합니다. 목사님은 그날을 일기에 이렇게 기쁨을 표현하며 적었어요. 목사님의 일기입니다. 천칠백삼십팔 년 오월 이십오일. 지금껏 나는 구원의 확신을 어떻게 생기는 것인가에 대해 고민을 했다. 그러나 내 가슴이 뜨거워지는 순간 모든 고민이 끝이 났다. 구원을 위해 필요한 것은 예수님만을 신뢰하는 것. 예수님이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사망의 법에서 구원하셨다는 것을 믿는 것이다. 머리로만 알고 있던 사실이 이제는 가슴으로 믿어진다. 나는 앞으로 이 확신을 사람들에게 전하며 살 것이다. 직접 쓴 일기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구원의 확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할 때만 가질 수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사망의 법에서 구원하셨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죽고 산 자가 어떤 자들인지, 그들만이 가질 수 있는 흔들리지 않는 구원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 말씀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외칩니다. 본문 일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아멘. 우리는 앞서 로마서 오 장 이십 절에 죄가 더한 곳에 은혜도 더욱 넘쳤다는 말씀을 나눴어요. 이 말씀은 죄가 가져오는 사망이 하나님이 베푸시는 은혜를 이길 수 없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 자칫 이 말씀을 오해해서 곡해해서 죄 짓는 거 고민할 거 없어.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 있대.
은혜 받기 위해서 우리 죄 지어도 돼. 여러분, 이게 맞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이해하시면 안 돼요. 바울은 본문의 시작을 이렇게 한 이유가 있어요. 그런 오해의 소지를 분명하게 막기 위해서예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아주 강한 어조죠. 예수를 믿고 거듭난 자들은 죄에 거할 수 없음을 단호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에 거할 수 없는 이유는 본문 이 절에 분명히 나옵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무엇에 대해서 죽었다고요? 죄에 대해서 죽었대요. 우리는 죄에 대해서 죽은 자이기 때문에 죄 가운데 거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내가 언제 죄에 대해서 죽었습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이 무엇입니까? 한마디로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오늘 본문은 이 복음에 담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산 자가 누구인지 바로 성도들의 정체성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은 그 누구도 흔들 수 없는 예수 안에 있는 구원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딱 믿게 되면 믿는 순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겁니다. 누가 죽어요? 내 옛사람이 죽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실 때 나도 새 사람으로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이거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은 시간과 공간에 제약받지 않기 때문에 현재적으로 우리는 예수님과 연합하여 십자가에 죽고 예수님과 연합하여 부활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이제 본문 삼 절, 사 절, 오 절에 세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그 의미를 설명하며 잘 나와 있어요. 삼 절을 보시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사 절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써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성도들은요, 예수님과 연합된 상태예요. 그래서 세례의 의미를 사도 바울이 설명하면서 이 연합의 비밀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연합의 관계가 무엇입니까? 이 연합의 관계는 우리가 물로 세례받을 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순간 성령 세례가 임하죠. 그 즉시로 이루어지는 일이에요. 그리고 세례는 그 상징적인 거죠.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서 죽고 예수님과 함께 다시 살아났다. 여러분, 물에 들어갈 때 물 안에서 숨 쉴 수 있어요? 없잖아요. 예수님이 장사된 것 같이 내가 죽는 거예요. 그리고 물에서 다시 나올 때 예수님이 다시 살아난 것처럼 나도 다시 새 사람으로 살아나는 거예요. 왜요? 우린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과 연합됐기 때문에. 그게 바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산 자예요. 여러분, 이러한 자들 맞으십니까? 이러한 자들이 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이는 이제부터는 성경의 말씀이 그저 야, 이러한 믿음을 가지면 좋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아니라 정말로 실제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사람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게 신앙이에요. 여러분, 그게 예수 믿는 자예요. 어떠한 순간이 와도, 어떠한 결정의 순간이 와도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거죠. 예수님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여전히 내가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내 자아로 살아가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거는 정말 제대로 예수 믿는 모습이 아니에요. 내 자아가 언제 죽었습니까? 예수 믿는 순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고백하며 받는 것이 세례예요. 예수님과 함께 물에 온전히 잠기면서 나의 옛사람의 죽음, 그래서 물에서 나올 때 다시 예수의 살아나신 것 같이 새 사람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 그게 바로 세례의 의미예요. 그러면 예수님과 연합해서 죽고 산다는 그것이 정말 더 어떠한 뜻이 있는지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 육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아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세요. 그러면 우리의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습니다. 여기서 옛사람은 그냥 단순히 내 성품이나 죄의 성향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인류의 대표인 아담 안에서 함께 죄지었던 나, 즉 아담 안에서 사형 선고를 받았던 나, 죄와 죽음의 지배를 받았던 나, 그 옛 자아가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거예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너무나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여러분, 가끔 뉴스를 보면 범죄 혐의를 받고 검찰에서 조사를 받던 피의자가 스스로 목숨을 끊거나 죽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검찰이 어떻게 처리합니까? 그 일을? 공소권 없음으로 처리해요. 왜냐하면 피의자가 죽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십자가에서 죽게 되면 죄와 사망의 법이 종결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공소권 없어지는 거예요. 더 이상 사탄이 야, 너 죄의 종이잖아. 너 내 것이잖아. 너 사망의 법 아래에 있잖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우리의 옛사람은 십자가에서 죽었기 때문에 종결되는 거예요. 더 이상 죄가 우리를 우리 앞에서 왕노릇하지 못한다는 거죠. 성경을 보면 예수님의 죽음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분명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어요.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완전하게 그 죄값을 치르신 겁니다. 이 죽음에 확실하게 연합한 우리, 우리의 옛사람 또한 예수님과 함께 죽는 것, 그것도 확실한 것입니다. 본문 칠 절에 이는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이라. 예수와 함께 죽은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노릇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어요. 죄에 끌려다니는 우리의 옛사람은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그러니 어떻게 죄가 우리를 계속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당연한 질문이 하나 나와요. 목사님, 저는 예수님 분명히 믿었는데, 전 예수님과 연합돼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고 이제는 정말 예수로 살고 있는데, 그런데도 죄를 짓기도 하는데요. 이건 왜 그런 거죠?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제 더 이상 죄의 종노릇 하지 않는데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도 죄 짓는 경우가 있잖아요. 죄의 유혹을 받고 살잖아요.
이 세상은요, 아직은 사탄의 권세 아래 있습니다. 그렇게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흔들고 시험하고 유혹해요. 때로는 그 죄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지을 수도 있죠. 그러나 죄의 종노릇 하지 않는다는 것은 너희가 더 이상 아무런 죄도 짓는다는 게 아니라 죄의 종에 과거처럼 죄에 끌려다니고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이젠 우리에게 그것을 이길 힘이 있다는 거예요. 해결할 방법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더 이상 죄에 끌려다니지 않습니다. 성령님을 의지해서 그 죄의 문제를 우리는 이길 수 있어요. 또 설령 죄에 빠졌다 하더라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있기 때문이죠. 언제라도 그 보혈은 신속하게 우리의 죄를 씻어주시고 하나님께 용서를 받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십자가 앞에 죽었다는 이 사실이 우리가 죄의 종노릇 더 이상 하지 않는다는 증거이며 흔들 수 없는 구원의 확신을 갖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이 부모 속을 엄청 썩여드려요. 여기 다 자녀들이 있으신데 우리 참 자매님은 없지만 자녀를 키워보시면 다 같은 마음이에요. 아무리 속을 썩인다고 해도 속 많이 썩이고 잘못 많이 하면 내 자식 아닙니까? 그래도 내 자녀죠. 내 자식이죠. 하나님도 마찬가지. 우리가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지을 때라도, 우리가 방황하고 있을 때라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 되십니다. 우리의 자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 생각할 게 나같이 이렇게 못된 자녀가 있을까? 나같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개 들 수 없는 죄를 졌는데 하나님이 나를 아들로, 나를 딸로 생각해 주실까? 걱정하지 마세요. 아무리 자식이 잘못해도 부모는 여전히 자식을 사랑하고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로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어떠한 경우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보혈을 의지할 때 이것이 가능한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아무리 의롭게 산다 한들, 아무리 착하게 산다 한들 이 보혈이 없으면, 여러분이 예수님께 붙어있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여겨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절대 용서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그 보혈만이 우리를 자유케 하고 하나님의 은혜 아래 살게 하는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을 보면 예수를 믿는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은 것뿐 아니라 더 나아가 예수님과 함께 부활한 새 사람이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팔 절 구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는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음에 다시 죽지 아니하시고 사망이 다시 그를 주장하지 못할 줄을 앎이로다. 아멘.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은 자지만 또한 예수님의 부활과 함께 다시 새 사람으로 산 자예요. 여러분, 부활의 첫 열매가 누구십니까? 예수님이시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죽었다면 부활 또한 우리에게 이루어질 실제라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의 죽었던 몸도, 아니 완전히 가루가 된다 할지라도 주님의 능력으로 영화로운 몸으로 모두 부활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과 연합했기 때문에 죽으심도 부활도 똑같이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본문 마지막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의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멘. 여길지어다. 명령어예요. 명령어. 그 진리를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산 자라는 이 진리를 믿어야 됩니다. 아니, 우리가 믿고 있는다면 우리의 삶에 실제가 되고 이루어질 일이에요. 목사님, 무슨 정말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산 자로 이 현실 속에서 살아갈 수 있습니까? 라고 여쭤보신다면, 그렇게 살아가지 못한다면 그럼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가 아니라는 것입니까? 다른 복음이 어디 있으며 다른 진리가 어디 있습니까? 저는요, 지키지 못할 말씀은 주신 줄 주신 거 없다라고 확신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보혈이 없고 성령이 없다면 우리는 이 말씀 다 못 지켜요. 그러나 지금 우리에게 흐르고 있는 이 보혈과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는 성령님이 계시는 한 우리가 이 말씀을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닙니다. 죄에 빠져 살아갈 수도 없고 그래서도 안 돼요. 우린 이길 힘이 있어요. 우리에겐 이길 힘이 있어요. 때로는 넘어지더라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다시 나아갈 수 있는 은혜의 보혈이 또한 있습니다. 우리는 새 생명 가운데 의의 종이 되었고 예수 안에서 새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여러분, 현실을 바라보고 나 자신을 바라보지 마십시오. 그러면 쓰러지고 넘어져요. 의지하고 따라야 될 뿐, 오직 예수님 한 분뿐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고 산 자가 바로 성도예요. 우리의 구원은 누구도 흔들 수 없어요. 사탄이 아무리 참소하고 아무리 우리에게 도전해 온다 할지라도 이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죄에서 승리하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된 저와 여러분, 오직 주님을 따라 순종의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